안녕하세요. 댄스 사랑하시는 남녀 매니아 여러분. 2023년 1월 16일 나의 생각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댄스 하면서 올해 이제 1월 달부터 23년부터 우리는 정말 여자들은 남자들 모르는 사람들끼리 댄스를 하지만 그곳에서는 매일 우리가 보는 얼굴입니다. 보는 얼굴들끼리 매너가 참 좋게 정말 교양 있게 우리 댄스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저께도 마산에서 제가 속보로 전했습니다. 마산 산마시 콜라텍에서 싸움이 났어요. 싸움이. 그게 어떤 싸움이냐? 대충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모든 것을 저한테 연락이 저한테 옵니다. 그래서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전해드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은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만히 소식을 듣지 않습니까? 여자가 다른 남자하고 춤을 췄고 그래서 말다툼 끝에 싸움이 붙었고 그 다음에 1라인에서 자리가 좁다고 툭툭 쳐가지고 이제 싸움이 빈번하게 붙었습니다. 근데 여자 남자 관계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앞에서 우리가 춤 자랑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앞라인을 그냥 점령해가지고 그냥 자리를 크게 차지해가지고 툭툭 치고 저는 막 인상을 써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조금 비좁으니까 조금 좁혀서 하고요. 조금 자리가 안 되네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냥 욕지거리 하고 인상 푹푹 쓰고 네가 뭐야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막 하니까 그게 싸움이 나죠. 그렇다고 상대방이 또 이러면 아유 알았어요. 이런 사람이 어딨겠습니까? 쌍소리 나오고 욕하고 싸우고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날 거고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로 조금씩만 양보하시면 돼요. 그리고 매일 보시는 얼굴이에요. 거기 오시는 분들 매일 보는 얼굴이다 이거예요. 근데 어떻게 쌈 들으라고 그 자리를 조금 내주면 되고 양보하고 놀면 되는 거죠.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뭐 잘난 것들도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그대 춤을 가르쳐준 선생 원장님들이 와서 있으면 추시라고 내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대 스승님들, 선배님들이 와서 추면 좀 추세요. 그러고 또 추고 나면 그 선생이 또 추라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 스승이. 이렇게 되는 문화로 바뀌어야 됩니다. 매일 보는 사람들끼리 양보 없이 인상 쓰고 뭐 깡패야? 아니 깡패 집단이냐고요. 예? 그렇게 하는 그런 매너를 갖지 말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큰 사고가 자꾸 자꾸 나요. 그러면. 그런데다가 지금 콜라텍, 학원, 자유업이나 뭐 하는 사람들 유락시설 안 돼 있다고 하기 힘들어요. 예? 어떤 사람은 돈 잔뜩 들여놓고 지금 허가가 안 나와요. 유락시설 때문에. 벌금 잔뜩 내고 할 수는 없잖아요. 다음 달 되면요. 어떤 거? 건물이 붕괴 위험이 있나? 그거 측정으로 국토개발부에서 허러댕깁니다. 여러분. 업주 여러분들 이제 까부는 세상이 안 돼 있어요. 업주 여러분들이 업주가 아니라 저기 건물주 펌 쓰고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 조금 양보하고 이해하고 웃는 낯으로 자리가 좁으니까 조금 이따 들어오세요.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러시면 돼요. 여러분, 또 산마처럼 이런 사건이 나지 않게끔 여러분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시고 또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